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기로 갑니다. 여기서 한 500m? 주기장에서 한 1km? 그 정도 거리예요. 어제는 가평 가느라고 여러 장비를 보냈다가 하루인 줄 알고 보냈는데 이틀이 걸린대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갑니다. <laughs> 땜빵이죠. 저는 원래 땜빵 전문가 아닙니까? <laughs> 여기가 지금 골재를 갖다 바닥에다 훅 쌓아가지고요. 타넘어 다니지 못해가지고 결국에 가서는 저 연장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. 괜찮네. 써보니까 아주. 근데 이게 거리가 멀으니까 평상시에 조금 움직이던 걸로 계산을 하면은 저 앞에는 엄청 많이 움직이는 거죠. 그러니까 탱장비 버켓을 돌리면 저런 생각이 들어갈 것 같아. 멀리 있어요. 그리고 앞에 그 골재가 <laughs> 잔뜩 갖다 싸놔가지고 <laughs> 방법이 없네, 이 방법밖에. 보강토를 다 쌌어요. 다 쌓고 이제 요 하수관로 요거 하나 묶겠다고 그래가지고 하수관로를 파고 있습니다. 굴삭기를 나중에 하루 불러야 될 것이다. 그러니까 파달래 자기네가 알아서 한다고. 근데 200짜리 묶는다고 해서 220cm만 파는 거 아니잖아요. 위에 토피도 있어야 되고 그렇잖아요. 또 굴삭기가 없는 상태에서 이제 작업을 할 거니까 약간 좀 깊이 파놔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이걸 나중에 어떻게 메우겠다는 거지? 사람이 그냥 실실 메운다는 얘기가? <laughs> 준공도 얼마 안 남았다는 것 같은데. 뭐 해달라 그러니까 해줘야 돼요. 이거는 안 해주면은 또 나중에 또 섭섭하다 뭐 어쩌다 뭐 또 입장 올라야 돼.